그동안 광진구는 다른 자치구에 비해 상업면적이 부족하다는 지적을 받아왔는데요. 최근 광진구가 화양사거리 일대를 상업특화중심지로 개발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이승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영동대교 북단에서 화양사거리를 잇는 동일로 지구. 광진구를 대표하는 교통 요충지로 손꼽히지만 그에 비해 발전이 더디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현재 해당 지역은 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노후된 저층 건물이 즐비한 상태. 또 동일로 지구와 성수 아이티지구가 맞닿아 있는 만큼 주변 환경을 고려한 개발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동일로는 저 우리 구의 대표적인 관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건대입구역과 대비돼서 상업 업무 시설이 매우 부족한 실정에 있습니다.
이에 따라 광진구는 동일로 지구를 상업특화 중심지로 추진하겠다는 계획을 내놨습니다. 해당 지역을 상업지역과 준주거지역으로 종상향하고 부족한 편의시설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또 일 인 가구 비율이 많은 광진구의 특성을 살려 청년 중심의 업무와 상업 거점 기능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건대와 세종대 그리고 화양동 일대는 일 인 가구가 약 팔십 퍼센트에 이르는 매우 일 인 가구가 집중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이에, 어, 상업지역으로 저희들이 이 종상향을 통해서 청년을 위한 창업 그리고 그들을 교육시킬 수 있는 그런, 음, 자리를, 어, 마련하고자 합니다.
현재 주민 의견 수렴 과정을 진행 중이며 이후 서울시와 협의해 올해 말까지 지구 단위 계획을 확정할 예정입니다. 한편 광진구는 다른 지역에 비해 상업 면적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아온 만큼 아차산역과 중곡동 지역을 중심으로 상업지역 확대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승준입니다.